오빠, 여기서 뭐해?
사실 클럽에 가려던 건 아니었다. 친구가 여자친구와 헤어졌고 우울하다고 해서 할 수 없이 클럽에 오게 되었고 혹시나 누군가 나를 알아보면 안 되니까 최대한 나를 숨기고 한쪽 구석에서 조용히 술을 마신다. 여자친구가 신경 쓰지 않게 잔다고 이야기하고 술을 한 잔, 두 잔, 세 잔 오랜만에 느껴보는 여유. 온전한 남자들만의 시간. 이제 슬슬 주위 여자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얘는 좀 내 스타일이 아니고 쟤는 내 친구 스타일이고 음, 저기 쟤는 내 여자친구랑 많이 닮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오빠, 여기서 뭐해?
아니 그러는 너는 이라고 말하려는 순간 그녀가 그래서 내가 자초지종을 얘기하려는 순간 그녀가 그래서 내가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다시 한번 보는 순간 그녀가 이라고 하고는 울기 시작한다.
잔다며. 우리 헤어져. 이 나쁜 놈.
어쩌지? 그 사이 음악은 멈췄고 사람들은 다 나만 쳐다보고 내 친구는 대체 어디 갔지라고 생각하는 순간
오빠, 오빠.
나는 내가 지금 어디인지를 확인하고 내 손을 잡고 있는 그녀를 확인하고 그녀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확인하고
오빠 많이 피곤했나 보네.
아, 다행이다. 꿈이었다. 앞으로 그녀에게 더 잘해줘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녀가 에?
그래서 클럽은 왜 갔어?
꿈이 아니었나? 그러나 그녀는 지금 이렇게 내 손을 잡고 있고 이렇게 나를 사랑스럽게 쳐다보 그래서 내가 놀란 표정으로 그녀를 다시 한번 보는 순간 그녀가 이라고 하고 울기 시작한다.
우리 헤어져. 나쁜 놈.
어쩌지? 그러니까 나는 어제 친구랑 클럽 간 게 맞는 거고 나는 그녀에게 잔다고 거짓말을 했고 그런데 갑자기 그녀가 나타났고 그녀는 나한테 헤어지자고 말했고 그녀가 울고 사람들은 나를 쳐다봤고 그런데 우리는 지금 벤치에 앉아 손을 잡고 있고 어디서부터 잘못된 건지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아, 다행이다. 또 꿈이었다. 어? 근데 여긴 어디지? 내가 왜 여기 묶여있는지 생각해보려는 순간 나는 아직도 내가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힘을 내서 다시 꿈에서 깨어나려는 순간 아, 젠장, 이건 진짜 꿈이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제 클럽 간 게 맞는 거고 그녀는 나한테 헤어지자고 말했고 울고 불고 아 맞다. 그때 뒤에서 누군가 나를 공격했고 나는 바닥에 쓰러졌고 나는 납치된 것이 분명하고 라고 생각하는 순간 저 문으로 그녀가 들어왔다.
나쁜 놈.
아, 아무래도 오늘은 클럽에 가지 않는 게 좋겠다.